안녕하세요. 술빛낸 188 도깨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만들었던 술, 제가 이 전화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멥쌀과 찹쌀, 현미로 술을 각각 담갔어요. 그래서 오늘 그 술들을 먹어보면서 이 술 맛을 비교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만든 육포예요. 이게 색이 까매요. 우리가 보통 파는 육포 보면은 빨간색이거든요. 색이 붉은데 일단 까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 없나 봐. <laughs>
근데 이게 확실히 그 시중에 파는 육포를 드시면은 그 육포 맛이 그 비슷한 육포의 맛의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랑 완전 달라요. 오히려 약간 그 산적 같은 느낌? 그래서
그게 맞는 표현일 수도 있겠다. 이게?
이게 며칠 지났더니 그 청량감이 생겼네요.
그러네.
그리고 맛이 더 깊어졌어요. 더 맛있어졌어요. 더 진해진 느낌?
아직까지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, 지금.
네.
탄산감이 좀 느껴지고, 청량감이 느껴지네.
맞아요.
이거 밸런스가 좋다, 이게. 밸런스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.
네네. 굉장히 좋아요. 맛이 괜찮은데요?
좀, 진짜 맛있는데?
네네.
<laughs>
그래서 이거는 더 진하면은 더 맛있어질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이건 멥쌀이고 찹쌀을 넣게 되면은 멥쌀보다는 단맛이 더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먹었을 때 멥쌀 막걸리보다는 단맛이 더 올라와야 되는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안 보이실 거예요. 근데 기포가 지금 쫙 올라오고 있어요. 네, 안 보이죠? 네. <laughs> 네, 한 잔. 좋아요. 똑같이 먹었을 때 청량감이 확 올라오면서 감칠맛이 있으면서 좀 더, 네, 그러니까 단맛이 그렇게 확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.
좀 부드러운 느낌? 맛이?
그렇죠?
단맛은 많지 않은데, 그래도 확실히 멥쌀보다는 좀 처음 입을 넘겼을 때 맛이 좀 부드러운 느낌이 확실히 좀 들긴 해요.
근데, 맞아요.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.
<laughs>
새콤함이
차이가 엄청 커요, 이거는. 네.
다른 술이네요. 다른 술.
완전 다른 술이에요.
완전 다른 술이에요. 제가 담은 지 한 5일 정도 되고 거른 것 같아요. 5일 정도 되고 걸렀는데 한 하루 일찍 걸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정도 새콤함은 새콤함을 특별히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시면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4일 정도 돼서 거르는 게 딱 좋고, 일단 확실히 구분이 되네요. 얘는 좀 드라이한 맛이고, 드라이하고 깔끔하고, 얘는 좀 새콤한 맛이 나고.
이게 산미감이 너무 강해서 이게 술 이상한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건 다양한 건 좋은 거니까 이런 술도 있고 저런 술도 있고 다양한 맛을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럼요.
<laughs> 네네.
술 맛에 절대적인 건 없는 것 같아요. 본인 취향에 맞춰서 본인이 맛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 술입니다.
네.
그 다음에 사실은 저희가 원래 설탕 넣은 막걸리를 하나 준비를 해놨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분이 그걸 맛있다고 다 드셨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게 <laughs> 지금 없습니다.
<laughs> 누군가? <laughs> 지금 누가 손을 들었어요?
네. <laughs> 지금 저 뒤에서 누가 손을 드셨는데 그 모습 저희가 조금 못 보여드리게 됐고, 근데 저희가 이게 500ml 병 기준으로 티스푼으로 백설탕을 몇 스푼 정도?
<laughs> 네. 한 두 스푼 이상 넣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티스푼이라서 제가 감이 잘 안 잡히는데, 한 티스푼으로 따지면 한 3스푼?
두 스푼, 세 스푼, 네, 네 스푼.
4스푼? 3, 4스푼 정도?
아, 뒤에서 네 스푼이라고 이렇게 하시네요. 네, 네 스푼 넣으시면 되시고요.
음.
그런 뒤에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. 그 정도면은 단맛이 그렇게 확 올라가진 않거든요. 근데 확실히 그 감칠맛이 싹 돌면서 정말 맛있는 막걸리가 돼요.
이게, 근데 이 술을 제가 먹어봤는데 확실히 좀 틀린 게, 이 찹쌀로 담은 거랑 멥쌀로 담은 거 지금 차이점이, 뒤에 쓴맛은 확실히 멥쌀로 담근 술이 좀 덜한 것 같아요.
그럼요. 그래서
근데 약간의 맛 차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. 얘가 처음 목는금이 훨씬 좋고, 근데 좀 대체적으로 맛은 좀 비슷한데 쓴맛은 확실히 찹쌀로 담근 술이 조금 더 남아요. 지금 제 주관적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.
덜 난다는 거요.
더 남는 거예요. 이게 조금 더, 좀 더 남아요.
아, 쓴맛이 더 남아요?
네, 쓴맛이 좀 더 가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 차라리 멥쌀로 담는 게 더 맛있다는, 더 좀 쓴맛은 멥쌀이.
저는 멥쌀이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버전으로. 어쨌거나 저는 제일 좋은 건 이거예요.
네, 저도 현미 한 표.
찹쌀 현미로 담근 술이 제일 맛있습니다.
정말 맛있고요. 네, 일단 이렇게 저희가 담은 술을 뭐 더 하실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술 마셔야지 이제.
없으신 것 같아요.
네, 본격적으로.
아, 그래요.
<laughs>
얼른 저희 술 마셔야 되니까 끝내겠습니다. 네.
네.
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걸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다음에 더 특별한 안주를 준비할게요.
감사합니다. 네, 먹는 게 최고죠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